안녕하세요. 삼성 스마트폰형 무전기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근본 교육 자료는 현재 배포되어 있는 단말기 펌웨어 버전인 디유비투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본 교육 자료는 스마트폰형 무전기 개요, 사용법, 그리고 자주 하는 큐 앤 에이를 포함하여 총 세 개의 카테고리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형 무전기의 주요 기능입니다. 아이피 기반으로 제공하는 고품질의 음성통화 서비스, 그리고 데이터망을 통한 영상통화, 단문 문자 메시지, 멀티미디어 메시지 서비스를 기본으로 제공하고 있으며 이외에도 재난안전통신망 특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요 특화 기능으로는 그룹 및 개별 통화 등을 지원하는 무전기형 서비스인 엠씨피티티, 단말기 펌웨어 업데이트를 수행하는 포타 클라이언트, 단말기 잠금 해제 등 원격 제어가 가능한 엠디엠, 단말 내 앱 간 이벤트 전달을 하는 푸시, 사용자 이용 및 운영 환경을 제공하는 포털, 단말의 앱 등록 및 배포 관리를 하는 재난망 앱스토어, 단말기 위치 및 품질 측정 기능을 제공하는 위치 제어, 현장 영상 자료를 전송하는 영상 서버, 단말 위치 및 지도 관제를 제공하는 지도, 그 밖에도 에스에스오, 백신 등이 있습니다. 이 중 파란색으로 표시된 앱을 유저가 주로 사용하는 앱으로 이해하시면 될 듯합니다. 스마트폰형 무전기 하드웨어, 하드웨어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스마트폰과 유사하여 낯설지 않게 느껴지실 듯합니다. 일 번은 무전을 할 때 사용하는 피피티 버튼, 삼 번은 C타입의 충전 단자, 팔 번은 긴급 버튼으로 가로채기 기능의 피티티 버튼입니다. 스마트폰형 무전기는 스피커와 마이크가 각각 두 개씩 있으며 스피커폰을 사용 시와 미사용 시에 따라서 동작하는 곳이 다르니 이 부분 참고 바랍니다. 이어서 스마트폰형 무전기 후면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후면부에는 지피에스 안테나와 엔에프씨 안테나가 내장이 되어 있고 그 외에도 지문인식 센서, 카메라, 손전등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덮개 잠금 장치가 있으며 배터리를 교체하고자 하실 때는 잠금 장치를 오른쪽으로 돌려서 열고 난 후 배터리 덮개를 오픈하시면 됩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전원 켜기와 끄기에 대한 설명이며 파란색으로 표시된 긴급 모드 실행하고 해제하는 방법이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형 무전기 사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왼쪽 사진이 전원을 켰을 때의 화면이며 화면 상단에 표시된 엘티이는 상용망 신호를, 엘티이 피에스는 재난안전망 신호를 잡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바탕화면을 쓸어내리면 Apps 화면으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전화번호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상단의 Notify 메뉴를 쓸어내려서 엠씨피티티 번호를 확인하는 방법과 설정의 휴대전화 정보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추가로 엠씨피피티 앱의 히든 메뉴의 내 정보를 통해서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브이오엘티이를 통한 음성통화 방법입니다. 스마트폰 사용법과 같이 전화 아이콘을 선택 후 상대방 번호 입력 후 통화 버튼을 누르면 재난안전망 번호 간 통화가 지원되고 공일공으로 시작하는 일반 상용망 번호의 통화는 지원을 하지 않으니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영상통화 방법입니다. 음성과 동일한 방식으로 상대방 번호를 입력한 후에 통화 버튼 왼쪽에 있는 영상통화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단문 문자 메시지와 멀티미디어 메시지 서비스입니다. 텍스트, 사진, 동영상 등 다양한 메시지를 송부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엠씨피티티에 대한 사용법 설명입니다. 우선 엠씨피티티의 앱을 실행 후 로그인이 되고 나면 상기와 같이 활성화 및 대기 채널에 대한 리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활성화 채널은 주채널 한 개와 부채널 세 개로 총 네 개까지 가능하고 바탕화면이 주황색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 채널이 주채널이며 주채널은 무선 송수신이 가능합니다. 부채널은 주황색 원의 화면이 하얀색 바탕으로 되어 있으며 부채널 중 스피커 모양이 있는 채널은 듣기, 보기 가능 상태이고 스피커가 없는 부채널은 듣기, 보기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채널 종류의 다음 열에 있는 엘브이는 통화그룹 생성 시 지정한 우선순위이고 다음 열은 통화그룹명입니다. 통화그룹명 앞에 별 표시는 즐겨찾기 채널을 의미하고 즐겨찾기 채널 설정 방법은 다음 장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겨찾기 설정은 우측 상단의 메뉴를 선택하고 설정 화면에서 네트워크 모드의 즐겨찾기 채널을 선택한 후에 설정하고자 하는 통화그룹을 선택하고 화면 하단의 즐겨찾기 채널로 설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후 엠씨피티티 화면으로 이동하면 해당 채널에 별 표시가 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채널 변경에 대한 설명입니다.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으며 첫 번째는 아이콘을 선택하여 음성 혹은 영상 채널로 활성화할 수 있고, 두 번째는 통화 그룹을 선택한 후에 그룹 내 메뉴를 선택 후 활성화를 할 수 있습니다. 활성화 채널이 없는 상태에서 피티티 버튼을 누를 경우는 즐겨찾기 채널로 설정이 되어 있는 채널이 음성 그룹으로 활성화가 됩니다. 음성 그룹 활성화 방법입니다. 해당 통화 그룹을 선택하고 우측 상단 메뉴에서 채널 활성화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그룹 영상 채널 활성화 방법이며 이전 페이지의 음성 채널 활성화와 동일 방식으로 활성화 유형을 그룹 영상 채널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영상 피티티 활성화 후에 전면, 후면 카메라 및 카메라 on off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그룹 피티티 전환입니다. 해당 채널의 메뉴에서 음성 및 영상 채널로 변경을 할 수 있고 음성에서 영상으로 전환 시 십 초의 가드 타임이 필요합니다. 통화 그룹 내 일반 메시지를 보내는 방법입니다. 문자 메시지 입력창을 선택하면 문자 입력 패드가 활성화되며 메시지 입력 후 보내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상황 전파 메시지를 보내는 방법입니다. 주황색으로 표시가 된 상황 전파 메시지 아이콘을 선택하고 메시지 입력 후 보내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상황 전파 메시지는 네 번째 화면과 같이 메시지 앞에 상황 전파 메시지 아이콘이 표기가 되어 일반 메시지와 구분을 하실 수 있습니다. 공통통화 채널의 참여 방법입니다. 우선 공통통화 채널은 재난 상황 혹은 유사시에 이용기관 공통으로 사용되고자 생성되어 있는 채널이며 해당 채널은 행안부 주관으로 생성이 되었습니다. 엠씨피티티 화면에서 메뉴 공통통화 채널 참여 선택하고 참여하고자 하는 통화 그룹명을 확인한 후에 검색된 채널에서 참여를 원하는 통화 그룹명을 선택하고 입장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최대 네 개까지 참여가 가능하며 참여한 공통통화 채널 목록은 엠씨피티티 메인 화면에서 확인이 가능하고 해당 채널 활성화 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퇴장을 원할 경우는 엠씨피티티 화면에서 메뉴 공통통화 채널 참여 선택한 후에 퇴장하고자 하는 통화그룹을 선택하고 퇴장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엠씨피티티의 부청취 채널 보기 및 듣기 기능입니다. 엠씨피티티 상단 메뉴의 설정에서 부청취 채널 보기 및 듣기를 선택하고 해당 기능 활성화 후에 참여하고자 하는 채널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일부를 선택하거나 모든 채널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엠씨피티티는 발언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무전기 좌측의 일반 피티티 버튼을 누른 채 발언을 할 수 있으며 최대 삼십 초까지 발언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통화그룹 내 터치 모드에서 발언을 하는 방법, 마지막으로는 무전기 상단의 긴급 버튼을 이용하여 발언을 하는 방법입니다. 긴급 피티티 버튼의 경우 일반 피티티 버튼보다 우선순위를 갖고 있습니다. 화면 피티티 발언의 경우 왼쪽 하단의 회색 무전기 아이콘을 클릭하고 피티티 화면의 파란색 원을 클릭한 채로 발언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발언 시 주의사항입니다. 스피커의 on off 상태에 따라서 마이크가 상이하게 동작을 하는데, 예를 들어 일 번과 같이 스피커폰이 on 상태일 때에는 상단의 마이크를 통해서 발언을 하고, 이 번과 같이 스피커가 off 상태일 때에는 하단의 마이크를 통해서 발언을 하시면 됩니다. 단말기 펌웨어를 업데이트하는 방식입니다. 일반적으로 펌웨어 업데이트가 있을 경우 행안부에서 재난망 단말기로의 사전 공지를 하며, 이때 포타패치 혹은 국가재난망 포타클라이언트를 이용하여 업데이트를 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현재 기준으로 비유비투가 최신 버전이며, 단말기 버전 확인 시 비유비투가 아닐 경우는 펌웨어 업데이트를 해야 하고, 버전에 따라서 에이에스제이포와 에이티비원은 포타패치 앱을 이용하여 업데이트하고, 에이티지원, 비티엘원, 비유비투는 국가재난망 포타클라이언트 앱을 이용하여 업데이트하면 됩니다. 이전 페이지에 언급한 펌웨어 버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설정 메뉴의 휴대전화 정보, 소프트웨어 정보를 선택한 후에 중간 부분에 있는 빌드 번호 뒷부분 네 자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폰형 무전기 기본 교육은 완료하였고, 이번 페이지부터는 사용자가 자주 하는 큐 앤 에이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피커 소리가 안 들리거나 작게 나온다고 느끼실 경우 엠씨피티티의 설정 메뉴에서 스피커 on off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소리 끄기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방법은 설정, 접근성, 청각보조 메뉴에서 모든 소리 끄기 선택으로 on off 제어 가능합니다.
피티티 버튼이 동작을 하지 않을 경우 엠씨피티티 메뉴의 설정에서 피티티 버튼 사용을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피티티 버튼이 눌러지는데 반응 속도가 느리다고 판단일 때일 경우 피티티 버튼 사용 메뉴에서 피티티 버튼의 민감도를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특정 단말에 엠씨피티티 로그인이 안 될 경우 임시조치건입니다. 엠씨피티티 앱을 이 초간 누른 후 앱 정보, 저장 공간, 데이터 삭제를 순차적으로 선택하고 엠씨피티티를 재실행 후 확인하시길 바라며 현상 반복 시에는 운영센터 helpdesk의 상담원 연결을 통해서 조치가 필요합니다. 엠디엠 통신이 불가할 경우 포타 패치 혹은 국가재난망 포타 클라이언트 앱 오류가, 활세, 오류가 발생을 하게 되며 이 경우 엠디엠 reload를 통하여 동기화 수행 후 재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통화 채널 중 피티티 전화만 있는 채널을 숨기고 메시지 송수신 이력이 있는 채널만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엠씨피티티의 메뉴에서 피티티 전화만 있는 채널 숨기기 선택을 하면 됩니다. 통화그룹 내 피티티 통화 이력을 숨기고 메시지 송수신만 확인하는 방법이며 통화그룹 상단 메뉴 선택 후 피티티 전화 숨기기를 선택하면 됩니다. 일부 재난안전망 신호가 불규칙하여 무전 송수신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에 상용망으로 강제 설정을 하는 방법입니다. 스마트폰형 무전기의 설정 메뉴에서 연결 선택 상용망 강제 설정을 enable하여 사용할 수 있고 무전기가 부팅되면 자동으로 초기 설정 상용망 강제 설정이 비활성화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현재 재난안전망은 helpdesk를 운영 중이며 helpdesk를 통하여 기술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시스템 연계된 장애로 판단될 경우 재난안전통신망 상담원 연결을 통하여 문의를 하고 단말기 자체에 대한 문의는 제조사 상담을 통하여 연결하시면 조금 더 빠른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전기 하드웨어 불량, 예를 들어 액정 파손이 된 경우 상기의 삼성전자 서비스센터에서 수리를 하시면 됩니다. 하드웨어의 고장이 판단이 어려운 경우 제조사 상담원 연결을 통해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약어에 대해 간략한 설명이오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